답이 없는데 <laughs> 그런 줄 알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네, 힐링 앤 드로잉의 노브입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왜 그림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냐고요? 음, 물론 어, 요거 그릴 건데 <laughs> 아까 음, 벚꽃을 좀 그려봤어요. 내가 그려놓고 혼자 막 너무 이쁘다고 감상하는 중이었어요. 계속 쳐다보면서. 음, 우리 아침 시간에 눈 뜨자마자 이거 하자 그러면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. 그쵸? 목소리보다 음악 소리가 커요. 그러면 지금은 좀 줄여주고. 예. <laughs> 예. 어, 언제 한번 워크숍을 해서 같이 그리면 좋겠다 생각을 해봤어요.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색칠은 안 하려고요. 저는 이렇게 까맣게 펜 드로잉 하는 걸 좋아해서 너무 이쁘죠? 혼자 자랑해놓고. 자, 그러나 오늘은 여러분하고 이렇게 더 작게요. 이렇게 좀 조정을 해볼게요. 자, 보시면 음, 이렇게 했는데 이 펜은 나중에 쓰고요. 여러분이 갖고 계신 색연필 쓰셔도 되고 유성펜, 붓펜 뭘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저는 이제 유성펜을 쓸 거고요. 같이 한번 그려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쓴 거는 오늘 종이는 어, 수성 종이가 아니고요. 이거는 스케치용, 마카용 패드라고 해요. <laughs> 왜 안 뜯어지지? 뜯어놓은 줄 알았더니 안 뜯어놔서 뜯고 싶은데 뭘 하고 있냐면 이거예요. 이건데 이렇게 뜯어서 쓰는 종이거든요. 됐다. 아, 두 장인가 꽤 두껍죠. 마카로 하면 뒤에 자국이 나니까 항상 밑에다가 바닥에 뭘 좀 대주시고요. 저걸 사면 이런 게 따라와요. 그래서 뒷장에 안, 색깔이 안 묻도록 그렇게 돼 있죠. 저도 물론 고무판이 있지만 이걸 해놓고 쓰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저희 오픈 카톡방 카페에 계신 분들이 많은 분들이 저걸 수-, 유성펜, 마카펜을 사셨더라고요.
저 있는데 또 사고 싶어질 정도로. 어? 자, 보여지나? 저요? 어, 자, 이런 거. 음, 저도 이런 거 사용합니다. 초점은 안 맞춰질 거예요. 자, 먼저 제일 크게 있는 분홍색 꽃을 먼저 할 건데요. 살짝 요령이 있어요. 음, 아까 좀 연하게 했더니 저는 좀 별로라서 진하게 하겠습니다. 먼저 한가운데다가 하는데 먼저 동그라미 크게 그려주고요. 꽃잎은 전부 다 다섯 개씩 할게요. 그래서 여기 반달을 먼저 색칠해 주시면 되는데 이 끝이 약간 둥글게 되게 딱 안 끊어지게 그게 이뻐요. 이런 그림에서는. 자, 이렇게 해놓고 색칠하면 오래 걸리니까 이쪽으로. 우리 방학하면은 온전히 삼, 삼십 분 제가 쓰잖아요. <laughs> 그러면 좀 편하게 다른 조금 더 수준 있는 걸로 해도 되는데 지금은 어, 이십 분 정도밖에 시간이 없으니까 간단한 걸로 하겠습니다. 좀 더 윤곽을 비슷하게 잡아주고, 예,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안에 꽃을 박아줍니다. 한쪽에만 좀 많이 해준 거예요. 이렇게 두 번째 그릴 때는 또 다르게 한단 말이에요. 중요한 거는 음, 색깔을 신경 쓰지 말고 고정관념에 있는 꽃은 빨개야 되고 노래야 되고 뭐 꽃잎은 초록색이어야 되고 그거 없이 거꾸로 해도 상관없고요. 마음대로 색깔을 사용해 주세요. 이렇게 하고 한쪽은 또 다른 색.
마치 그림자인 것처럼 뒤에 좀 이렇게 해줬어요. 파란색 이파리가 있을 수 있을까요? 상관없는 거죠. 이거 많이 배웠죠? 그러고 나서 이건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펜으로 윤곽을 이렇게 그릴 거예요. 여기는 안 했는데 나중에 제가 좀 더 붙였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윤곽을 그리는데 똑같이 하지 않고 삐뚤삐뚤 바깥으로 튀어나왔어요. 뭐, 마치 두 겹이 이렇게 엇갈려 있는 것처럼 딱 되지 않고 약간 벗어난 것처럼. 그게 저는 멋스러운 것 같아요. 그러나 그것도 옵션 원하시는 대로. 또 좀 다르죠. 그려놓은 거하고. 음. 잊어버리기 전에 이니셜 써놨습니다. 근데 나중에 바쁘면 잊어버려요. 저는 항상 이쪽에 쓰니까 놓고 돌려가면서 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음, 보시면서 뭐 그려놓은 게 있으니까 보시면서 이제 같이 그려가시면 되겠습니다. 음, 조금 다른 것도 해볼까? 이런 것도 해도 돼요. 이렇게 이쁜 꽃을 그려서 이제 봄이고 하니까 선물로 카드로 해서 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색깔로 많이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. 가지고 계신 펜으로 어떤 펜이 됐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해보기도 하고.
그럼 여기는 이걸 그림을 그리시고 저희 카페 등록 안 하신 분들은 거기다가 저희가 숙제를 올려놓을 수 있게 해놨거든요. 그러니까 숙제를 올려놓은 게 아니라 여러분이 그린 작품을 그 올려놓을 수 있게 해놨어요. 거기에 전시를 하고 또 본인의 작품이 거기에 이제 계속 보존이 돼 있는 거거든요. 꽤 의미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냥 이렇게 그려서 낱장으로 없어지거나 하지 않고 기록이 되고, 첫째는, 그리고 내 그림을 누가 봐주잖아요. 그림을 같이 그리는 사람이 서로 아, 자기 그림 이쁘다 이렇게 그런 게 서로 격려해주고 응원해주고, 속으로는 그럴지도 모르죠. 내게 더 낫네. 그럴 수도 있겠죠. 한번 방문하셔서 꼭 기록을 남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것만 있으면 좀 서운하니까 또 우리 민트색도 껴주고 이런 식으로. 제가 히아신스 좋아하잖아요. 파란색 히아신스 좋아하는데 한번 해볼게요. 히아신스 맞나? 지난번에 이렇게 그렸었죠, 우리.
음, 좀 크게 해볼까요? 크게. 오케이? 응? 그리고 아주 그냥 컬러풀하게 해보세요. 아, 우리 회원 중에 굉장히 진하게 화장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는 이제 그림에다가 어, <laughs> 풀고 계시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, 하셨어요. 어, 너무 재밌었어요. <laughs> 표현이. 자, 요것도 예를 들어서 동그라미를 다섯 개를 이렇게 해주면 꽃잎이잖아요. 요거를 이제 마무리를 끝이 동그랗게 한 번 더 빙그랗 그러면은 재밌는 일러스트 꽃 모양이 됩니다. 이렇게 해주고 저는 아, 좀 더 크게 할까? 이렇게 뭐 건강감리는 아니지만 좀 이따 한번 해주고 음, 요거 이 부분 있잖아요. 이런 마카를 사셨으면 한쪽은 이렇게 생겼을 텐데 예, 요걸로 제가 이렇게 찍어줬어요.
이쁘다. <laughs> 이쁘당. 옛날에, 옛날이 아니죠. 십이월 달에 제가 photography를 배웠거든요. 그때 우리 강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우리가 막 전문적인 사진을 찍고 싶다 막 그랬더니 뭐가 그러면은 프로페셔널한 거냐, 전문적인 게 뭐냐, 그림 그리는데 그럼 뭐가 전문적인 거냐, 뭐 꼭 미디어에 나와야 되는 건가요? 우리 강사님 그 포토그래퍼시죠? 얘기가 돈을 받고 사진을 찍으면 그게 전문가다. 돈을 받고 그리게 되면 전문가다. 라는 얘기죠. 그 얘기는 누구나 전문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시간이 별로 없어서 긴 얘기는 못하겠지만 제가 록다운 됐을 때 천 마스크를 아마존에다가 만들어서 판 적이 있어요. 재봉도 해요. 음, 그러면 저는 재봉의 전문가 아닌가요? 최소한 마스크 만들어서 팔 수 있는. 그쵸? 음, 지금은 천 마스크 쓰면 안 돼가지고 문 닫았어요.
그리고 제가 파우치에다가 그려가지고 오늘 시어머니 생신이라 선물을 드렸더니 주문을 바로 하시네. 만들어 달라고. 그러면 저는 전문가가 된 거네요. 그쪽에는 또. 여러분도 곧 전문가로 되실 겁니다. 열심히 이렇게 따라서 펜드로잉 하시다 보면 아이디어도 많아질 거고, 그래서 선물하면 누가 어 나도 이런 이쁜 카드 그려줘 파는 거 많아요. 근데 그거랑 핸드메이드는 또 다르죠. 그런 날을 한번 기대해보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자, 저는 이제 곧 비디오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쁘다. <laughs> 저는 두려움이 없어요. 그냥 해야 돼요. 그런 게 있어요. 또 뭘 한다고? 아니 그때 하던 건 어떻게 됐어? 아니 그건 그거고 나는 또 이게 하고 싶어. 그런 거죠. 그냥 해요. 안 재고 그냥 해요. 일단 시작하고 보는 사람. 그 지금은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같이 드로잉 할 수 있으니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나머지 더 많이 꽃 채우시고요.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꽃을 채우시고 선물도 해보시고 또 카페에 올려서 전시도 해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힐링되는 또 즐거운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좀 다르게 인사할게요. 독일식으로 치즈! 바이바이. 아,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구독과 좋아요. 치즈! 바이바이. 치즈! 치즈!
감사합니다. Tschüss.